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예, 혹시 멘토님 다른 종목 해도 될까요?
네, 상관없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에스디바이오센서고요.
에스디바이오센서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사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
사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 음, 그렇죠. 이거는 뭐 사실 상담받아도 저, 제가 명확한 해답을 드리면 좋겠어요.
예.
속 시원하게 딱 해답을 드리면 좋겠는데 정답이 없는 거를 그냥 없다고 말해주는 게 저는 속 시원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탈출 가능한 기업인가라고 하면 솔직히 말해서 조금 어려운 거 시청자님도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거 뭐 다른 전문가들이 기다리면 뭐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저도 뭐 기다리면은 본전 찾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라고 이야기하면 희망 고문 당하는 것밖에 더 됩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업을요 탈출할 수 있는가라고 하면요, 지금 이거 탈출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 매출이 뭐 흑자가 났던 기업은 맞는데 지금 적자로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거든요. 어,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거 하나만 기대감이 있는 거지 사실상 지금 이제 매출 자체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진단키트 쪽이에요.
네.
그래서 뭐 면역 분자 진단 연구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떨어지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코로나 말고도 진단키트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많아지고 있고, 특히나 유전자 진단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거든요. 과거에 유전자 진단이라고 하면은 막 천만 원 이렇게 들여가가지고 뭐 진짜 천만 원, 막 구백만 원 해갖고 내 뭐 피가 내 유전자가 어떤 질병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가를 검사하는 그런 어, 방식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건 돈 많은 사람들이 해가지고, 아, 나는 당뇨가 올 수 있구나, 나는 암에 걸릴 확률도 이만큼 있구나, 나는 치매가 걸릴 확률이 얼마구나, 이런 식으로 나의 유전자를 분석하기 때문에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이 해가지고 건강관리하는 그런 어떤 진짜 브이아이피 시스템으로만 알려졌는데, 지금 십만 원이면 돼요. 십만 원이면 유전자 검사가 가능해요. 시청자님 안 해보셨죠, 그죠? 예, 저도 안 해봤는데 조만간 해볼까 하거든요.
네네.
한 십만 원이면은 집에서 이렇게 유전자 키트 해가지고 보내면요, 거기서 연구해가지고 줘요. 그럼 내 피가 어떻구나, 내 앞으로 뭐 질병이 어떻구나, 이걸 어떻게 관리해야 되구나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어,
그런 일단 어, 진단키트의 활용법들이 점점 논의가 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뭐 당뇨부터 해서 암 이런 것들도 진단키트를 통해서 빨리빨리 이렇게 체크가 가능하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쪽으로 발전 가능하다고 봐요. 대신에 이게 왜 지금 정답이 답이 없는가 하면요, 신규 상장주는 상장하고 난 다음부터가 일단 너무 비싸요. 상장 가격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바닥을 잡을 때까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그냥 바닥 잡을 때까지 진짜 완전 방치해버려야 돼요. 근데 지금 얘는요, 주가가 바닥 잡는다는 개념이 뭐냐면 이러한 경사 있죠. 눈으로 보이는 이 딱 그냥 봐도 누가 봐도 이렇게 <laughs> 밑으로 쭉쭉쭉쭉쭉 내려가고 있는 이 경사.
네.
이게 멈출 때까지 할 수 있는 게 있다 없다?
네. 없어요.
없어요. 그냥 내리막길이에요. 그래서 얘는 지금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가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추가 매수하란 말도 해드리기 힘들고요. 손절해란 말도 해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탈출할 거면요, 그냥 포기하세요. 장기 투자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멀리 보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멀리 볼 거면은 얘가 주가가 다 떨어질 때까지 냅두세요. 그냥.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만 원이든 팔천 원이든 오천 원이든 삼천 원이든 그냥 냅두세요. 그냥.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지금 못 팔잖아요.
음.
그죠?
아니요, 그냥 너무, <laughs>
시청자님 지금 오늘 제가 매도해라 하면 하실 수 있겠어요? 칠십삼 퍼센트 손실인데? 안 되잖아요.
네, 그냥 던지고 나올까 이 생각도 들어요.
그죠? 아예, 아예.
<laughs> 거래 정지 살까 봐.
아, 이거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손실 낸 거를 시청자님 다른 종목으로 메꾸실 수는 있겠습니까? 다른 종목 수익 낼 자신이 있으세요?
아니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 손실 난 거 에이, 없는 돈 치자라고 하기엔 너무 큰 돈이고 너무 아까운 돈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우리에게 남는 거는 돈이 아니라 시간이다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시간 투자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 드릴 거고요. 바닥 잡으면 그때는 해결 방법이 생겨요. 근데 지금은 바닥을 안 잡아서 어, 방법이 없어요. 추가 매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좀 들어오고 있다는 거에 희망을 걸어보고 어, 제가 보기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 자리를 잡을 가능성은 있거든요. 대신에 자리 잡는 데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은 지켜봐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 걸리는 싸움입니까? 그죠?
네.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추가 매수하면 사만 오천 원이 아니라 매수가가 뚝 떨어져가지고 다음 상승 때는 본전 나올 수도 있고 수익 내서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만 오천 원에 매수했다라는 생각을 잊어버리시고 밑에 자리 잡으면 추가 매수를 내가 해가지고 매수가 낮춰서 탈출해야 되겠다 생각하면 오히려 마음이 조금은 편해져요. 음, 일단 지금은 방법이 있다 없다?
음, 없어요.
네, 방치합시다. 이거는 한 일 년 정도 방치하고 나중에 일 년 뒤에 한번 다시 한번 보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음, 네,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